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자 99%가 모르는 음봉의 진짜 비밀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음봉이 뜨면 하락의 신호겠구나, 이제 더 빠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만약 제가 지금 음봉이 상승 신호가 되는 순간이 있다라고 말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이건 단순한 차트 패턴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력의 음봉을 이용해서 개인 투자자들을 속이고 여러분들이 손절하는 바로 그 자리가 세력들의 매집을 시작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음봉을 두려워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알려드리는 음봉의 진짜 비밀을 알게 되는 순간 여러분들은 시장의 흐름을 앞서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이 세력들이 왜 음봉을 만들고 그 안에서 어떤 거래 패턴을 숨겨두는지 그 원리에 대해서 모두 알 수 있으실 테니까요. 지금부터 99%가 모르는 음봉의 진짜 비밀, 음봉으로도 수익 낼 수 있는 평생 써먹는 상승의 음봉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매매기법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만큼 다들 한 번씩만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음봉의 비밀을 설명드리기 이전에 먼저 음봉이 뭔지에 대해서 간단하지만 빠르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봉이 뭐냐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주로 볼 수 있는 이 파란색 캔들 있죠. 이 파란색 캔들이 음봉이고 시가가 이 부분, 종가가 이 부분에 형성된 캔들입니다. 그래서 시가의 가격보다 종가의 가격이 낮은 상태, 즉 하락으로 장이 마감하면 이렇게 파란색 캔들이 만들어지고 여러분들이 싫어하고 우리에게 손실을 안겨다주는 캔들이죠. 우리가 어떤 종목을 샀는데 이 음봉이 뜨게 되면 주가가 빠졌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음봉의 비밀에 대해서 어떤 부분을 설명드릴 거냐면 이 음봉 중에서도 좋은 음봉이 있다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음봉의 신호가 뜨면 상승 신호가 준비가 됐다, 다음날 크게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이런 좋은 음봉이 있습니다. 그 음봉이 뭐냐면 바로 상승형 음봉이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상승형 음봉이 뭔지 제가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음봉은 마이너스로 빠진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 시가가 0%에서 시작을 하고 종가가 마이너스 5%에서 마감하면 마이너스 5%짜리 음봉이 뜬 거잖아요. 근데 이 상승형 음봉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음봉은 종가가 시가 대비 마이너스로 마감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 이렇게 시가가 굉장히 높게 시작했다고 하면 종가가 플러스권에서 마감한 음봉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형으로 마감한 음봉이 뜰 수도 있다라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아직 이해가 안 가실 수가 있어서 이 그림을 보시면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이 종목의 캔들을 보시면 시가가 11% 갭을 띄우고 시작을 하죠. 근데 종가를 보시면 7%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캔들의 모양은 음봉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 종가가 플러스 7%로 상승한 채로 마감을 한 것이기 때문에 상승형 음봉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상승형 음봉이 만약에 떠준다라고 하면 다음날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하고 그 종목을 꾸준히 계속해서 지켜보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이 상승형 캔들이 어떤 것인지 이론을 공부했으니까 실전 차트를 보면서 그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 우리는 이 캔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M라이프 디자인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바로 이 구간, 상승의 음봉이 출현한 구간을 보기 편하도록 이렇게 화살표가 나오도록 수식을 적용해 봤는데요. 이 화살표 구간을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상승형 음봉이 떴죠. 시가가 11%로 시작을 하고 종가가 7.62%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봉이긴 음봉이지만 상승형 음봉이 나온 것이죠. 자, 그럼 상승형 음봉이 나오고 나서 다음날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9% 정도짜리 상승을 해준 양봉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상승의 음봉이 나온 날 음봉이 나온다라고 해서 빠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몇 개 더 보면서 음봉이 떴는데 다음날 왜 이렇게 상승할 수 있었는지 그 원리와 그 이유가 뭔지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DY덕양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상승의 음봉이 나왔죠. 시가가 12% 정도에서 갭을 띄우고 시작했고요. 종가가 5%에서 마감한 상승의 음봉이 떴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면은 이렇게 5% 상승 마감을 하고 고점은 13% 정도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주가 흐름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우상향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다음 종목 보시면 디지털조선이라는 차트를 보시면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시가가 무려 25%로 갭을 띄우고 시작했죠. 자, 이렇게 25% 갭을 띄우고 시작을 했는데 결국 종가는 7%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럼 결국엔 갭을 띄운 이 시가에서부터 거의 20%가량 빠진 거고 7%로 종가를 마감한 것인데요. 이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면은 오히려 더 빠진 게 아니라 이렇게 상한가에 도달했죠. 그리고 그 이후로 어떻게 주가가 흘러가는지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한 번 더 상승의 음봉이 나와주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기하죠? 자, 그럼 여러분들은 왜 이렇게 음봉이 뜨고도 이런 좋은 흐름이 나오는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음봉이 뜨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건 세력들이 갭을 띄우고 다 팔아먹고 나왔다, 이제 설거지만 남은 잡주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봤을 때 음봉이 이렇게 길게 떴구나, 그러면 이 종목은 매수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도 생각을 많이 하고요. 자, 그리고 이런 음봉이 뜬 종목들의 특징은 종목 토론 게시판에 욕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죠. 뭐 개잡주니 뭐니 하면서 다시는 이런 종목들 안 보겠다, 빨리 탈출하고 나왔다, 이런 욕들이 이런 음봉이 뜨고 나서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갭이 뜨신 것을 보고 아, 상한가에 가겠다 싶어서 이런 마음에 투자를 했는데 오히려 더 빠져버리니까 손절하고 나서 욕하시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가지만 그래도 조금 안타깝죠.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런 세력들의 속임수에 속지 마시라고 이 상승형 음봉 패턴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SM라이프 디자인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날 상승의 음봉이 떴죠. 이날 8%짜리 상승의 음봉이 떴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음날 23%까지 올라가는 양봉이 나와졌죠. 이 원리가 뭔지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러한 상승형 음봉은 이 세력들이 급하게 매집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왜 이렇게 급하게 매집했냐라고 설명을 드리면, 자, 이날의 시가가 11% 갭을 떴습니다. 거의 12% 정도 갭이 뜨고 시작을 했죠. 자, 그러면 이런 갭이 뜨는 음봉이 출현하게 되면 이전에 사두고 물려 계신 분들은 모두 다 던집니다. 100이면 100 다 던지는데요. 여러분들 같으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셨습니다. 그럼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했는데 계속해서 빠지니까 손절은 못하고 한 달 동안 마냥 들고만 있었죠. 그리고 한 달 동안 물려가지고 언제 반등이 나올지 모르는 이러한 주식을 보면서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11%에서 12% 정도 되는 이 갭이 뜨는 캔들이 뜨게 되면 옳거니 하고 진짜 100이면 100 다 던진다라는 것이죠. 이 자리에서 모두 다 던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던지는 물량을 세력들이 다 받아 먹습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이전까지는 거래량이 거의 죽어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의미 있는 거래량이 나오죠. 주가가 이렇게 쭉 빠지기만 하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의미 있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상승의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라는 것은 이 세력들이 갭을 띄운 다음에 물량을 전부 다 받아먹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합리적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던지는 물량들을 세력들이 전부 다 받아먹으면서 급하게 매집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디지털 조선을 다시 보시면 이 종목도 여기에서 상승의 음봉이 나왔죠. 시가가 25% 갭을 띄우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7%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차트를 조금 더 넓혀서 보면 우리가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매수했다라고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25% 갭을 띄워주면서 본절 또는 약수익권을 얻을 수 있는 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렇게 되면 100이면 100 전부 다 던지게 되겠죠. 여기에서 이렇게 갭이 떴는데 안 던지기 정말 힘든 자리입니다. 당연히 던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만약에 안 던지고 버틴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음봉이 쭉 발생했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계속 빠지고만 있는 겁니다. 그러면 주가가 계속 빠지고 있으니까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상한가가 가나 싶어서 가지고 버티고 있었는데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고만 있으니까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주가가 이상하게 계속해서 내려옵니다. 그럼 계속 버티는데도 이 부분까지 주가가 계속 빠지니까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2% 정도라도 먹고 당장 던져야겠다, 이런 마인드로 던지게 되죠. 100이면 100 다 던집니다. 그리고 나서 종가가 이 부근에서 마감을 한 것을 보고 굉장히 좋아하시겠죠. 아, 던지기를 정말 잘했구나. 이 종목은 끝났으니까 쳐다도 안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좋아하시겠지만 거래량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팔았다라는 건 그만큼 누군가가 샀다라는 건데, 그럼 결국 이 종목은 세력들이 물량을 받아먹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승의 음봉 캔들은 세력들이 앞전의 물량을 급하게 모으기 위해서 단기간에 빠르게 급등을 시켜서 이렇게 물량을 다 받아먹고 매집을 급하게 끝낸 종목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을 끝낸 종목들의 다음 흐름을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앞전에 저항선을 모두 뚫고 물량을 소화해주고 나서 쭉쭉 상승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상승의 음봉을 보시면 어떤가요? 굉장히 재미있죠. 그래서 이 상승의 음봉의 비밀 원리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기 위해서 종목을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투자증권 우라는 종목인데요. 여기 보시면 세력들이 앞전의 물량을 급하게 모으기 위해서 바닥 구간에서 시가 15%, 종가는 5% 마감한 상승형 음봉 캔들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러면 100이면 100, 이전에 물렸었던 사람들이 본절 부근이나 약수익권 자리에 오면 다 던진다라고 말씀드렸었죠. 만약 이날에 팔지 않았다라고 하더라도 다음날 세력들이 돈을 조금 더 써서 이렇게 상한가 캔들을 만들어 버리면요, 전날 못 팔았었던 기존의 보유자들은 본절 부근까지 오니까 전부 다 털고 나갈 겁니다. 그럼 이 물량들은 누가 받아준다라고 했죠? 이 세력들이 모든 물량을 다 받아먹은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세력들이 2차 저항선까지 가격을 올려서 앞전 매물대를 모두 소화하는 과정이 끝나게 되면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확인해 보시면, 자, 이렇게 연달아 이어지는 상한가가 나와버리죠. 자, 그리고 나서 또다시 이렇게 상승의 음봉 캔들이 나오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세력들이 모든 물량을 가지고 있으면서 주가를 마음대로 컨트롤하고 엄청난 폭등이 나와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상승의 음봉 캔들이 나온 종목들을 유심히 지켜봐야 하는데요. 이 툴젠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시가부터 상한가의 출발해 종가가 16%로 마감한 상승의 음봉 캔들이 나왔죠. 자, 그럼 이렇게 상승의 음봉 캔들이 상한가로 나왔다라는 건 앞전의 매물대를 빠르게 소화하겠다라는 세력의 의지가 그만큼 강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매물대를 소화하고 나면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는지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세력들이 마음대로 주가를 컨트롤하면서 엄청나게 폭등이 나와버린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상승의 음봉 캔들은 앞전 매물대를 빠르게 소화시킬수록 반등이 나오는 시기도 빠르고 반등의 강도 또한 강하게 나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여기까지 제대로 이해하셨다면 응용 버전도 한번 살펴봐야 하는데요. 앞전에 매물대를 빠르게 소화시킬수록 반등이 빠르게 나온다고 하면 이 매물대를 빠르게 소화시키지 못했을 때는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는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텍홀딩스라는 종목인데요. 역배열 구간에서 오랜 조정 기간을 거치고 바닥 구간에서 두 번의 상승형 음봉 캔들이 나왔습니다. 이 두 캔들의 힘을 한번 확인해 보면요. 첫 번째 캔들은 시가가 약 10%에서 출발해서 종가가 9%에서 마감을 했고요. 두 번째 캔들은 시가가 7%에서 출발해서 종가는 4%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럼 앞에 보여드린 툴젠과 비교해서 어떻습니까? 툴젠은 상승형 캔들이 상한가에서 출발해서 종가가 16% 종가로 마감한 상승의 음봉이 나온 반면 심텍홀딩스는 10%로 출발해서 툴젠보다 시가가 낮게 형성됐고 종가 역시 9%에서 마감하면서 10%에서 출발한 시가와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죠. 그럼 이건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털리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가에서 상승으로 출발해서 주가가 많이 떨어질수록 그만큼 손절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아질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가와 종가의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종목들은 조금 더 버텨보자라는 심리가 강해지면서 개인들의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물량을 빠르고 많이 가져와야 하는 세력의 입장에선 매물 소화의 과정의 시간이 당연히 더 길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힘이 약한 종목의 경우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선 오랜 기간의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상승형 음봉 캔들은 세력이 개입했다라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지만 더 빠르게 그리고 더 크게 올라가는 종목들을 선별하기 위해선 이 세력의 스킬이나 세력의 자금력, 세력의 힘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뒷받침돼야지 우리가 더욱더 좋은 종목을 매수해서 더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상승의 음봉 캔들을 통해서 이 수익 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음봉 캔들만 나오면 무작정 주가가 빠지게 되는 게 아닌가 하고 많이들 걱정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실제 데이터 기반으로 검증된 이 상승형 음봉 캔들을 통해서 공부하셨으니까 음봉을 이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내야 하는지 조금 감이 오셨죠, 여러분들? 요거 좀 괜찮은 매매 기법이니까 직접 검증해보시고 실전 매매에 꼭 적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막상 시장에서 직접 종목을 찾아서 매매해보려고 하면 너무 많은 종목들이 오르내리다 보니까 어떤 종목이 강한 종목인지 그리고 어느 자리에서 진입해야 되는지 막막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에 해당하는 종목과 같이 상승형 음봉 캔들이 출현한 종목 중에서 세력의 자금력이 강한 종목들, 더 빠르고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당일 실시간 자동으로 포착해주는 조건 검색식이 있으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매하시는데 더 도움이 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나눔해드리고 있는 책에 영상에서 알려드린 상승형 음봉 패턴 이외에도 상승형 음봉이 출현한 캔들을 찾아주는 이러한 수식과 세력들의 패턴을 이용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수백 가지 단타 기법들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적어뒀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전자책 무료로 받는 방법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돈이 되는 정보 단 하나도 놓치지 말고 다 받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는 시청자분들 중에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단타 검색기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바로 종목 선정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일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포착하는 타이밍과 제가 종목을 포착하는 타이밍이 짧게는 30초에서 길게는 1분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요. 쉽게 말해 매수 타점이 오는 종목을 다른 사람보다 빨리 찾아서 10원이라도 빨리 진입해야 되는데 아무리 숙련된 사람이라도 프로그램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결국 종목을 뽑아주는 단타 검색식의 차이거든요. 지금 한번 보시면 제가 사용하는 단타 검색기에 포착된 셀바셀스퀘어라는 종목을 제가 3천만원 정도 매수했는데 호가창을 보시면 평균 단가가 7,290원, 현재 수익금은 200만원이 넘는 게 보이시죠? 저는 제 단타 검색식에서 지금 신호를 이쪽 3%대에 포착해 주었기 때문에 바로 급등하기 직전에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직접 검색해서 찾으시는 여러분들은 어디에서 잡습니까? 거의 90% 이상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일 시가 대비 등락률 상위 종목이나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종목을 보고 뒤늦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쪽 라인 아니면 8%대에서 10%대 구간과 같이 이미 다 오르거나 후에 진입을 하시거든요. 굉장히 고점에서 진입하는 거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매우 불리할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면 수익을 볼 수 있는 승률 자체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의 자리에서 하락한다 하더라도 시세 초입 구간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본전이 올 때까지 버틸지 아니면 1%에서 2% 정도라도 수익을 보고 빠져나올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는 여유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뒤늦게 종목을 포착해서 고점에 진입하셨다면 매수한 자리에서 올라가기보다는 내려갈 확률이 더욱더 높고 매수 후 떨어지는 낙폭의 구간 역시 더욱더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불리한 게임에 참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매수하고 나서 떨어질 경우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옵션이 뭐밖에 없습니까? 물타기 아니면 손절밖에 없기 때문에 잘못된 매매 습관으로 계좌는 결국 손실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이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 첫 번째로 전제돼야 될 게 바로 시세 초입 구간의 종목을 빠르게 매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시세 초입 구간의 종목을 빠르게 매수해야 되는데 이걸 사람이 직접 찾아보기에는 명확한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 초입 구간의 종목을 제대로 잡아주는 단타 검색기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이 단타 검색기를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무료로 나눔해드릴 거니까 꼭 받아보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고요. 검색식 받아보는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이 검색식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나눠드리는 구독자 감사 이벤트라서요. 아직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 구독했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인증하는 방법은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010-9724-5948 번호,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요. 채널 구독자라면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우리 채널 구독자분 인증이 완료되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서 인증 완료해주시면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100만원에서 200만원 꾸준히 단타로 수익을 보고 있는 이 단타 검색식이 담긴 PDF 파일을 5분 이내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단타 검색식이 담긴 PDF 파일은요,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값들이 정교하게 세팅이 되어야지만 정말 수익 나는 종목을 뽑을 수 있기 때문에 PDF 파일에 모두 다 정리해 뒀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 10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의 수익이 나고 있는 단타 검색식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재해 놓았으니까요. 여기 적힌 방법대로 따라해서 검색식에 뽑힌 종목으로 단타를 한번 해보시면 정말로 신세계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저한테 큰 수익을 안겨줬었던 이 검색식으로 당일 어떤 종목들이 뽑혔는지 한번 보여드리면요. 지금 보시면 상한가 종목, 당일 상한가 종목을 시세 초입 구간에 두 종목이나 잡아줬고요. 그리고 20%대, 10%대 상승이 나왔었던 종목들 포함해서 지금 쭉 내려다보면 마이너스 난 종목들은 하나도 없습니다. 더 좋은 것은 지금 시장에 2천여 개가 넘는 종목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정말로 상승할 종목만 이렇게 검색해 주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은 쳐다볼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당일 상승할 종목 딱 11종목이 뽑혔고요. 그만큼 제 검색식이 종목 선정할 때 엄청 까다롭게 뽑는다라는 의미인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종목으로만 단타를 쳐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건데요. 이 검색식으로 단타를 쳤을 때 제가 하루에 얼마를 벌었는지 계좌까지 한번 보여드리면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실제 HTS 계좌 인증 화면이고요. 여기에 제가 직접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조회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당일 수익을 봤었던 종목들과 수익금이 나와 있는 게 확인이 되시죠? 방송용 계좌는 제가 3천만 원 정도를 가지고 단타를 치고 있고요. 이 검색식으로 단타를 쳤을 때 하루 만에 번 돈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360만 원 정도가 되는데 이 정도 금액이면 웬만한 직장인들 한 달 월급을 단타 검색식 하나만으로 이렇게 하루 만에 번 셈이죠. 이게 검색식에서 뽑아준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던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종목들이 다 달라도 수익 나는 건 변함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께 제가 쓰고 있는 단타 검색식 받아서 하루에 100만원이든 200만원이든 꾸준하게 수익을 내보시기 바라고요. 이 검색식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나눠드리는 구독자 감사 이벤트이기 때문에 아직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했다라고 인증 한 번씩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인증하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개인 번호 있죠? 9724-5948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지금 당장 9724-5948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채널 구독자인 거 확인한 후에 문자 들어온 순서대로 제가 하루에 100만원, 200만원 수익을 보고 있는 단타 검색식이 담긴 PDF 파일을 5분 이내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전문가가 사용하는 수익형 단타 검색식, 시중에서 시가로 따지면 1000만원에서 2천만원 정도 달라고 하는데요. 저는 구독자 감사 이벤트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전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거 받아보셔서 모두들 수익 내보시기 바라고요. 특히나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장중에 실시간으로 주식 보기 어려운 직장인분들은 반드시 구독 인증 참여해서 검색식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은 늦지 않게 제 개인 번호 9724-5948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수익 보실 수 있는 더 좋은 기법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다음 영상 업로드했을 때 자동으로 알람 울리니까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